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사무엘상 25장 32절에서 34절을 본문으로 하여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왕을 피하여서 광야 생활을 힘들게 하고 있을 때에 나발이라고 하는 큰 부자의 그러한 소유를 해를 끼치지 않고 잘 지켜 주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때에 다윗이 사람을 이 부자 나발에게 보내어서 우리가 당신들의 울타리 역할을 해 주었으니 우리에게 필요로 하는 양식 또 기타 이러한 것들을 좀 도와달라고 구하지요. 그랬을 때 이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이 다윗을 아주 무시했습니다. 그리고 왔던 사람을 빈손으로 되돌려 보냈어요. 그러한 상황을 접한 다윗에게 무서운 분노가 폭발합니다. 그 분노가 폭발하였을 때 어떤 결단을 내리는가 하면은 다윗이 자기 사람들 400명을 데리고 칼을 차고 나발의 집을 공격해서 거기에 속한 모든 사람들을 다 죽이고 하는 이 끔찍한 계획을 세우고 나발이 있는 곳으로 가고 있었지요. 이런 기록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그는 살았고요. 하나님께 찬송하면서 감사하면서 살았던 근데 이러한 나발로부터 이러한 멸시를 받았을 때 갑자기 죄의 충동이 폭발했습니다. 폭발했을 때 결국은 나발과 그 집에 속한 모든 사람들, 어린아이까지도 다 죽인다고 결단하고 칼을 차고 달려갔던 것입니다. 달려가는 길에 그 나발의 부인 아비가일이 자기 주인이 다윗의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였는가를 사람들로부터 듣고 이 지혜가 많은 이 부인 아비가일이 급하게 다윗에게 선물로 바칠 여러 가지의 것들을 준비를 가득하게 해서 다윗이 있는 쪽으로 가는 것입니다.
어느 시점에서 서로 만났습니다. 만났을 때 그 부인 아비가일이 다윗에게 말을 합니다. 다윗이 지혜로운 이 아비가일의 말을 듣고 그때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여인을 보내셔서 내 안에 일어나는 죄의 분노의 충동을 받아서 나발과 그에 속한 모든 사람들을 죽이러 가는 큰 죄를 지으러 가는 이 길을 하나님이 막으신 것을 깨달았습니다. 32절에 보면은 다윗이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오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34절 나를 막아 너를 해하지 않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급히 와서 나를 영접하지 아니하였다면 밝는 아침에는 과연 나발에게 한 남자도 남겨두지 아니하였으리라. 죄의 충동을 받아서 죄의 종이 되어서 죄가 주는 생각을 따라서 나발을 죽이러 가는 이 다윗의 마음을 멈추게 하고 누가? 하나님이 이 여인을 통해서 하신 것을 다윗이 그때 깨달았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지 아니하셨더라면 다윗은 무고한 사람들을 죽이는 큰 범죄를 저지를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다윗은 깨달았어요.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셨다고. 어디에서? 죄로부터 지켜주셨다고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도 똑같습니다. 우리 안에 죄가 살아있죠? 죄에서 죄의 생각이 내 마음을 얼마든지 충동을 시켜요. 충동을 시켜요. 그러면 내 마음이 충동을 받으면 받을수록 어떻게 돼요? 우리 경험이 있어서 다 알 수 있죠? 내 마음이 더, 더 분노해지고 더 악해지고 충동을 받으면 받을수록 더 강해집니다. 죄가 가득하게 마음에 채워지면은 그 다음에는 죄에서 그것을 행할 능력이 나타나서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우리는 그런 자예요. 하나님이 매일매일 이 죄가 내 마음을 충동하지 못하도록 알게 모르게 늘 돌봐주시니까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 성도들은 깨닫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나는 착해서, 나는 선해서 죄를 안 범하는 것이 아니에요. 얼마든지 내 속에 있는 죄가 내 마음을 충동하면 하나님을 얼마든지 떠나버릴 수 있고요. 마귀의 종노릇하는 그러한 자로 전락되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사무엘하 11장을 읽어보시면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간음하는 그 범죄가 기록되어 있지요. 하나님이 그대로 두시면 사람이 어떻게 되는가를 잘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군대는 암몬과의 전쟁에서 전쟁하고 있는데 왕은 왕궁에서 있을 때 한 여인을 보고 죄의 충동을 받지요. 그 한 여인을 데리고 오라고 지시하고 그리고 죄를 범하지요. 그런데 얼마 있지 않아서 그 여인으로부터 소식이 들어왔어요. 임신했다고요. 다윗 속에 있는 죄는 어떻게 했어요? 이 죄를 감추기 위해서 전장터에서 전쟁하고 있는 그의 남편 우리아를 요압 장군에게 지시해서 돌아오게 하지요. 돌아와서 집에 들어가서 며칠 밤을 함께 지내라고 보내지요. 그런데 그 계획대로 되지 않았어요. 우리아가 다시 전장터로 돌아갈 때 다윗은 그 우리아의 손에 요압 장군에게 보내는 편지를 줬지요. 그 내용인즉 전장터에서 이 우리아를 최전방에 배치해서 전쟁하라고요. 그것이 무슨 뜻입니까? 전사하게 하라고 하는 지시였지요. 그렇게 해서 우리아의 남편은 전사했어요. 이렇게 과정을 거쳐서 남편이 죽은 다음에 27절에 보면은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이 기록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아니하시면 죄에 누구든지 다 빠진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렇게 신앙이 있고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살았지만은 그 속에 죄가 역사하고 죄가 충동질할 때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아니하시면 다윗도 똑같은 죄인이라는 사실이 드러났지요.
우리들에게도 그 동일한 죄가 우리 안에 살아있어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교만하면 안 됩니다. 자기 자신을 믿으면 안 돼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늘 내 마음을 지켜주시고 특히 내 속에 살아있는 이 죄를 하나님께서 늘 지켜주셔야만이 내가 오늘 또 큰 죄 범하지 않고 하나님 잘 섬길 수 있다는 것을 알고 늘 하나님을 가까이서 섬기도록 우리는 노력해야 됩니다. 로마서 1장에 보면은 우리 사람들의 이 죄의 성품을 하나님이 다스려 주시지 아니하시면은 그 죄가 얼마든지 나타난다는 것이 잘 기록되어 있어요. 로마서 1장 28절에 보면은 28절부터 읽어드릴게요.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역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하나님께서 그대로 두시면은, 통치하시지 않으시면은 다 죄의 생각에 걸려들어서 죄가 이용하는 그러한 사람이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 하루하루 지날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비록 내가 실수도 하고 하였을지라도 무서운 큰 죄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 거 감사합니다. 꼭 그 은혜 기억하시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살도록 하셔야 합니다. 민수기 21장에 보면은 광야에서 지쳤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하였지요. 너무 하루하루의 삶이 힘드니까 원망하였어요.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고요? 원망하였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보이지 아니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보호하는 울타리를 걷어버리니까 광야에 서식하고 있는 불뱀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해서 갑자기 수많은 사람들이 쓰러지고 죽고 하는 무서운 불행한 사건이 일어났지요. 이제까지 불뱀에 물리지 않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불뱀이 없었습니까? 전갈이 없었어요? 다 있었어요. 하나님이 울타리로 쳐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보호가 계셨기 때문에 살았던 것입니다. 그와 같이 내 안에 살아있는 죄에서 여러 가지의 것들로 인해서 나를 얼마든지 넘어뜨리고 얼마든지 하나님을 떠날 수 있고 엉뚱한 소리 할 수 있고 얼마든지 시험에 빠질 수 있는 연약한 나를 하나님께서 돌봐주시니까 크게 공격당하지 아니하고 이렇게 믿음 생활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한번 넘어졌다고 해서 낙심하고 그러지 마세요. 넘어질 수밖에 없는, 죄에 빠질 수밖에 없는 초라한 자인데 하나님께서 늘 지켜주셔서 믿음 생활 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물 위로 걷다가 빠진 것에 대해서 그가 좌절하고 그것을 큰 문제시한다면 그거 이상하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빠지지 않았던 것이지 자기의 실력으로 빠지지 않은 것은 아니었잖아요. 하루에 오늘도 무사하게, 피곤하지만은 그래도 무사하게, 피곤하지만은 그래도 악한 마음에 악의 능력에 빠져서 내가 사탄의 성품을 쏟아내는 그러한 일을 하지 아니하고 오늘 하루를 무사하게 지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다윗 보세요. 나발이 자기 자신을 무시했다고 하는 말에 충동을 받아서 자기와 함께하는 사람 400명을 데리고 칼을 차고 가서 나발과 나발에 속한 모든 사람들을 다 죽이려고 달려가는 모습 보세요. 나발의 집에 있는 모든 사람이 무슨 죄가 있어서 그 사람까지도 다 죽이려고 합니까? 이것이 죄가 충동하면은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보호, 오늘도 불뱀에 물리지 아니하도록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감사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나 자신을 믿지 말고 늘 하나님께 겸손하고 하나님의 은혜 전제하에서 오늘도 살 수 있다는 것을 꼭 아시고 감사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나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항상 돌보아 주시는 은혜로 지금도 살고 있습니다. 그 은혜 잊지 말고 주님께 감사하면서 살아갑시다. 네, 감사합니다.